마지막으로 김선옥 의원님의 구정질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김선옥 의원님 나오셔서 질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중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회도시위원회 김선옥 의원입니다. 먼저 구정질의의 기회를 주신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드리며 중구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구청장님과 공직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본 의원은 이 자리를 빌려 국비를 확보한 구정 현황과 지역의 발전을 위한 사항을 질문하고자 합니다. 첫째, 원도심 소상공인 상생주차장에 대해 질문하겠습니다. 지금 중구는 상권을 살릴 수 있는 유례없는 기회 앞에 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국적으로 유명해진 성심당의 방문객은 날마다 기록을 갱신하고 있으며 새로 지은 베이스볼 드림파크에서 한화 이글스는 이번 시즌 리그 1위의 돌풍을 이끌며 매주 수만 명의 인파가 중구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근의 주차장이 턱없이 부족해 경기가 끝나면 수많은 인파가 그대로 중구를 빠져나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야구장을 신축한 이래 주변 상권의 매출이 약 46% 급증했다는 언론 보도도 있으나 원도심 소상공인 상생주차장이 대종로의 계획대로 조성되었다면 온기가 보다 깊숙이 중구 안쪽으로 퍼질 수 있을 거란 아쉬움도 남습니다. 하지만 상생주차장 조성 사업의 추진 상황은 그다지 녹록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2019년 중소벤처기업 공모를 통해 국비 60억을 확보한 이후 2025년 6월 현재까지도 현장은 착공조차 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지난 6년 동안 중구가 이 사업을 통해 내놓은 결과물은 수차례 사업계획 변경에 대한 공문과 계속되는 사업지 변경으로 무용지물이 된 용역 결과물, 그리고 이를 위해 줄줄이 새는 주민 혈세뿐입니다. 사업 추진 과정은 전형적인 행정실패의 전철을 밟았습니다. 초기 사업 예산 290억은 공사비 예측 오류로 수차례 증액되며 결국 357억 원으로 증폭했으며 400면을 조성할 계획이었던 주차장 면수는 294면에서 119면으로 4분의 1 토막이 났습니다.
주차장 조성 대상지 또한 계속 변경되었습니다. 애초에 대종로 일원으로 계획되었지만 사업비 급증 이후로 대흥 어린이공원으로 변경을 추진했으나 상인 반대로 무산됐습니다. 이후 기존 계획대로 추진하고자 2024년 구비를 들여 타당성 조사 용역을 실시했지만 또다시 사업비가 급증했다는 결과가 나왔고 결국 지금은 상인들의 반대로 무산됐던 대흥 어린이공원으로 재추진하려는 상황입니다. 설계 및 타당성 용역을 실시하고 사업비가 급증하는 것을 확인하고 조성 지역을 변경하려고 시도했지만 참여 상인들의 반대로 사업이 원점이 되고 사업 재개를 위해 다시 용역을 시작하는 이런 공회전의 반복 속에서 중구는 대체 무엇을 했습니까? 지금 이 시점에서 또다시 상인들의 동의의 징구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 익숙하게 느끼는 것은 본 의원만의 느낌은 아닐 것입니다. 이제 면피용으로 함께 고민하겠다, 노력하겠다라는 답변 대신 6년의 지긋지긋한 공회전을 끊어낼 책임감 있는 조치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구청장님께 묻겠습니다. 6년간 착공도 못하고 있는 작금의 상황의 원인이 무엇이라고 판단하십니까? 구청장님께서는 취임하신 이래 본 사업을 정상화하기 위해 대체 어떠한 조치를 취하셨습니까? 조성지역 변경이 이대로 확정이 된다면 이후 어떻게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십니까? 또는 조성지역이 이번에도 변경되지 못한다면 향후 어떻게 대응할 계획이십니까? 특정 감사까지 받은 도시공사와의 위탁 협약 해지 방안을 포함해 답변 부탁드립니다. 때로는 국비와 시비가 매칭된 사업을 처리하는 과정이 구의 행정력에 외부적으로 대변하기도 합니다. 더 이상 해당 사업을 지연시킨다면 이는 단순 행정착오가 아니라 의도적 직무유기, 구정의 무능함으로 비춰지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구청장의 책임 있는 답변과 확정된 일정, 추진 의지를 국민 앞에서 밝혀주십시오. 둘째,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에 대해 질문하겠습니다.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은 신축과 노후주택이 혼재되어 대규모 개발이 곤란한 저층 주거지의 지역 정비 및 기반시설 설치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도시구조가 복잡하고 오래된 중구의 주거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꼭 필요한 사업입니다. 지난달 27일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지역 중 태평과 유천 지역의 선정으로 각각 국비 92억, 148억을 확보하였고 이제 사업 추진을 위한 재정투자 심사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비 확보로 이제 사업의 첫 발을 뗐지만 향후 10년간 사업 추진을 위해 지방비 매칭해야 하는 예산만 240억 원에 달하는 상황입니다. 재정 자립도가 열악한 중구의 예산만으로는 도저히 감당하기 힘든 규모입니다. 그러기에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하기 위해서는 광역 차원의 예산 지원이 필수이지만 정작 대전시에서는 깜깜무소식인 상황입니다. 반면 2022년 동두천시는 경기도로부터 도비 30억 원을 매칭받아 재정투자심사를 통과하였고 이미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을 실시하고 있는 서울시와 경기도는 국비와 별개로 광역 예산을 편성해 기초지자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역을 정비하고 기반시설 확충하는 등 대흥지구 뉴빌리지 사업의 경우 시비 지원을 약속받는 것과 대조적인 상황입니다. 뉴빌리지 사업과 유사한 기능을 수행하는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을 시비 지원에서 배제하는 것은 형평성에 어긋납니다. 태평동과 유천동은 중구인 동시에 대전이며 그곳에 살아가는 주민들은 중구민인 동시에 대전 시민입니다. 중구민들이 기대하는 정치력은 SNS에 올리는 글이 아니라 정부와 광역시의 협력과 지원을 어떻게 끌어내느냐에 에서 드러나는 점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내 시비 지원이 이루어지지 않고 온전히 구비로 지방비 240억 원을 감당하게 된다면 보육, 노인복지, 환경 개선 등과 같이 구민복지를 위한 필수 사업에 사용할 예산이 깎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역에 필요한 사업을 포기해야 마련되는 재원이라면 이는 결코 바람직한 재원 확보 방안이 아닐 것입니다. 이에 구청장님께 묻겠습니다. 해당 사업에 관하여 대전시와 어떻게 소통을 해왔고 구청장님께서는 어떠한 협의를 하셨습니까? 사업 추진을 위해 매칭에 필요한 지방비 240억 원을 어떻게 마련할 것입니까? 기간별로 구체적인 재원 확보 방안을 말씀 바랍니다. 아울러 원활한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 추진을 위해 고민하신 지원 방안이 있으십니까? 한편 아직 국비가 지원되지 않은 문화지구 선정을 위한 계획은 있으십니까? 이 자리를 통해 지방비 부담을 줄이기 위한 구체적인 실행 가능한 대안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관내 역사문화 자원을 활용한 관광 콘텐츠 개발과 체류형 관광에 대해 질문하겠습니다. 한국관광데이터랩 자료에 따르면 24년 2월부터 11월까지 대전 중구의 방문객 수는 전년 대비 9.1% 약 377만 명이 증가했고 숙박객 수도 5.6% 증가하였습니다. 그러나 평균 체류 시간은 오히려 6.9% 감소하였으며 중구에서 머물며 즐길 수 있는 체류형 관광 콘텐츠 개발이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전 중구는 대전광역시 중심으로 근대 철도와 산업, 행정의 발상지이며 역사문화, 먹거리 등의 다양한 컨텐츠가 풍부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특히 성심당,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 대전 오월드, 뿌리공원 등은 이미 대중적인 인지도가 높고 대전 근현대사 전시관, 대흥동 성당, 테미오래 등 근대문화유산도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는 말처럼 아무리 우수한 자원이 많더라도 적극적인 관광자원화 노력이 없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지역 현장을 점검하고 주민들의 의견을 들어본 결과 과연 관광자원의 효율적으로 연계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충분히 기여하고 있는지 의문입니다. 구청장님께서도 관광객 증가와 소비 증가에 동반에 중요하며 관광객이 보다 오래 머물 수 있는 체류형 관광 프로그램을 개발하겠다라고 강조하신 만큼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정책 추진에 절실한 상황입니다. 국내외 우수 사례로 전북 군산시의 경우 역사문화 공간 보존 활용 사업을 통해 근대 산업 유산을 관광 자원으로 성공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군산 주민 59.5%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실감하고 있으며 만족도도 79%에 이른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일본 홋카이도 기타 히로시마시는 야구장 유치로 연간 419만 명이 방문하였고 이 가운데 절반가량이 야구 이외의 목적으로 방문하여 지역 농산물 기반 음식점과 어린이 대상 콘텐츠 등의 복합체험 공간으로 활용하여 체류형 관광지의 좋은 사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구청장님께 묻겠습니다. 현재 중구가 추진하고 있는 체류형 관광 프로그램의 대상 권역, 콘텐츠 유형, 협력기관, 예산 등 구체적인 사업 현황에 대하여 상세히 답변해 주십시오. 해당 관광 프로그램이 지역 내 상권과 연계되어 있어 실질적인 소비 확대로 이어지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전통시장, 숙박업소, 로컬 푸드 식당, 카페 거리 등과의 협력 방안과 성과 측정 방식에 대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청장님 그리고 관계공직자 여러분, 오늘 본 의원은 원도심 소상공인 상생주차장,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의 사업 추진, 역사 문화자원을 활용한 체류형 관광 콘텐츠 개발, 세 가지 현안에 대해 질의를 통해 중구의 사업 추진 의지와 실행력을 점검하고자 합니다. 언젠간 하겠다는 약속이 아니라 언제까지, 어떻게, 얼마로 하겠다는 구체적인 답변이 필요합니다. 구청장님께서는 오늘 이 자리에서 밝혀주신 사업 추진과 재원 조달 방법을 반드시 지켜주십시오. 본 의원 또한 사업 추진의 전과정을 끝까지 지켜보며 필요하다면 이 자리에서 묻고 또 따지겠습니다. 국민들은 더 이상 지연과 변명이 아닌 결과와 변화를 원합니다. 오늘의 질의가 중구행정의 한 단계 도약하는 발단이 되기를 기대하며 구청장님과 공직자 여러분의 책임 있는 실천을 촉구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선옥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김선옥 의원님의 구정질문에 대하여 구청장님으로부터 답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김재선 구청장님 나오셔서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김선옥 의원님께서 질문해 주신 사항에 대하여 답변드리겠습니다. 먼저 원도심 소상공인 상생주차장 조성사업에 대하여 답변드리겠습니다. 원도심 소상공인 상생주차장 조성사업은 2019년 중소벤처기업부 주차 환경 개선 사업에 선정되어 2020년 대전광역시 또 중구 대전도시공사가 위수탁 협약을 체결하고 추진하는 사업으로 중구 대종로 일원에 국비 60억 원, 시비 120억 원을 투입하여 지하 2층의 공영주차장 300면을 조성하는 것으로 계획하였습니다. 이후 지하 시공에 따른 지장물 이설 및 특수공법 사용, 물가 상승 등으로 사업비가 증가함에 따라 시비를 추가 확보하는 중 추가 확보하여 총 290억 원으로 사업을 추진하였으나 대전도시공사에서 실시 설계 중 사업비 증가 보고로 인해 규모 축소가 불가피하여 2024년 상인회 등의 의견을 수렴하여 대종로 구간에 119면 주차장을 조성하는 것으로 변경 결정하였습니다. 이에 사업 시행자인 우리 구는 대전시의 반복적 사업계획 변경으로 장기간 지연된 사업을 신속하게 추진하고자 타당성 검토 용역을 시행하여 이해 관계자 동의서 징구, 중앙투자심사 심의를 거쳐 중소벤처기업부의 사업 변경 승인을 위한 사전 절차를 전방위적으로 진행하였습니다. 그러나 타당성 검토 용역 결과와 대전도시공사에서 기존 사업비의 추가 사업비가 소요될 것으로 보고함에 따라 시비 증가의 부담을 느낀 대전시에서는 2024년 11월 주차장 조성 부지를 대흥 어린이공원으로 변경하는 방침을 시달하였습니다.
우리 구의 타당성 검토 용역 등 사업 추진 노력에도 불구하고 대전시의 부지 변경으로 인해 사전 행정 절차를 다시 추진하는 것은 매우 안타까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우리 구는 대흥 어린이공원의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로 213면의 주차장을 조성하는 사업 내용으로 올해 하반기 중소벤처기업부에 사업 변경 신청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주민설명회 및 상인의 간담회 등을 통해 지역 주민과 상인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고 동의를 구하는 과정을 거쳐 사전 행정 절차를 차질 없이 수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우리 구는 이번 상생주차장 조성 사업이 단순한 주차 공간 확보를 넘어 원도심의 주차 문제를 해결하고 지역 상권의 활력을 불어넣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추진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의 재원 확보 방안과 연차별 추진 계획에 대하여 답변 드리겠습니다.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은 대규모 정비 사업에서 배제되거나 소외된 노불량 주거지를 대상으로 공공이 주도하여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도심 내 양질의 주거 공급을 유도함으로써 도시의 균형 발전과 주거복지를 실현하고자 하는 사업입니다. 특히 민간 개발의 유인이 낮고 기반시설이 부족한 지역의 경우 공공주도의 기반시설 정비에 막대한 비용이 소요되기 때문에 국비 확보를 통해 재원 마련이 가장 중요한 선결 과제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2024년 11월 우리 구 관내 3개 지역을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지역으로 지정하였으며 국비 심의 과정에서는 국토교통부를 대상으로 사업의 필요성과 시급성에 대해 구체적이고 설득력 있게 설명한 결과 2025년 5월 태평 유천지구 기반시설 등 정비사업의 총사업비 480억 원 중 240억 원의 국비를 확보하는 성과를 이룩했습니다. 이는 전체 사업비의 50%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국비 확보라는 최우선 과제를 충실히 달성한 것입니다. 이번 성과는 우리 구의 적극적인 노력뿐만 아니라 여야를 막론한 의원님들의 관심과 협조, 박용갑 국회의원님의 지속적 관심과 지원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으며 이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계획에 따라 전체 사업비의 50%는 국비로, 나머지 50%는 지방비로 편성할 예정이며 지방비 중 12, 25% 이상을 확보하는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특히 시비 확보와 더불어 특별교부세 확보도 병행 추진할 계획이며 확보된 국비는 원칙적으로 향후 5개년간 연차별로 교부될 예정으로 설계, 보상, 시공 등 사업 추진 단계별 일정을 반영한 연차별 투자 계획도 수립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시와 지속적으로 긴밀한 협의를 이어왔으며 시비 지원 필요성에 대해서도 공감대를 형성하였습니다.
다만 그간에는 국비가 확정되지 않았던 상황과 시 재정 여건의 어려움, 사업 초기 단계에는 비교적 소규모의 비용이 소요된다는 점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시비 지원 여부는 향후 상황 변화에 따라 결정하자는 의견을 시와 공유하고 협의하였습니다. 국비 확보라는 성과를 바탕으로 앞으로는 지방비중 시비 25% 이상의 확보 달성을 위해 더욱 적극적으로 건의하고 설득을 이어나갈 계획이며, 특히 타 시도 및 유사 사업의 시비 지원 사례에 비교해 형평성을 확보하고 원도심인 중구가 시비 지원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지방자치와 균형발전, 대전 시민 삶의 질 향상을 위한 기반 조성이라는 새 정부의 국정기조와 공약에 발맞추어 중앙정부, 대전시와 실질적 협의를 통해 안정적인 재원 확보와 사업의 지속 가능한 추진을 도모해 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역사문화자원을 활용한 관광 활성화 방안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최근 관광의 흐름은 단순한 비용 대비 만족을 넘어 심리적 만족을 중시하는 이른바 가심비 중심의 여행 형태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과거 같은 장기 숙박 중심의 여행보다는 1박 2일 또는 당일 여행 형태의 단기 체류 관광이 점차 주류를 이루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우리 구는 원도심 일대에 산재한 근대 문화유산, 갤러리, 소극장 등 풍부한 역사와 문화자산을 적극 활용하여 이를 단순한 개별 지원으로 활용하는 데 그치지 않고 상호 연계 및 네트워킹을 통해 유기적으로 결합함으로써 방문객의 체류 시간을 늘리고 소비를 확장하는 방식으로 관광 활성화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특히 빈티지 상점, 갤러리, 편집숍, 팬시용품 등 다양한 업종 간 네트워크를 구축함으로써 원도심과 인근 지역에 분포한 생활형 문화자산들을 통해 단순한 일회성 관광객을 지역의 생활인구로 전환시키는 지속 가능한 관광 모델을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한편 체류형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는 숙박 인프라 확대도 중요한 과제이므로 우리 구는 중장기적으로 도시형 민박 클러스터 조성을 위한 제도 개선과 지원 정책 방향을 함께 검토 중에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소규모 숙박 자원이 분산되어 있는 원도심에서도 체류 기반을 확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향후 생활 등록제와 같은 제도가 도입된다면 지역에서 실질적으로 체류하며 활동하는 생활인구가 행정상 정주인구로 전환되는 기반이 마련되어 단기 방문객의 일시적 소비를 넘어 지역에 상시 머무르며 경제활동에 기여하는 생활형 체류 인구로의 전환을 촉진하는 제도적 연결고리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문산 일원 산서지역의 자연휴양림과 캠핑장 등과의 연계를 통해 관광 기반을 자연과 여가, 생활이 어우러지는 형태로 확장함으로써 관광이 지역경제와 일상생활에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지속 가능한 관광 생태계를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이것으로 김선옥 의원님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김재선 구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답변 내용에 대한 보충 질문 시간입니다. 김선옥 의원님 보충 질문 있으십니까? 보충 질문이 없으므로 김선옥 의원님의 구정 질문에 대한 일괄 질문, 일괄 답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